예, 할렐루야. 예, 여러분 이 아침 시간도 여러분 주님을 찾으신 분들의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 오늘 축복의 하루가 여러분 시작됐습니다. 예, 시편 아, 우리가 칠십삼 편을 통해서 더 깊이 하나님 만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설같은 것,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샬롬. 예, 여러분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칠십삼 편입니다. 칠십삼 편 강해입니다. 우리 시편은 구원받은 자의 노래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노래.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지배하고 다스리는 것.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순종해야 된다. 순종해야 된다. 근데 뭘 순종을 왜 어떻게 했는지 나는 안 돼, 순종이. 난 순종할 수가 없어. 라고 많이 그렇게 고백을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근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쫓아갈 수 있느냐? 우리는 쫓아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이 중요하냐? 그래서 그분이 나를 내게 와서 나를 통해서 역사해야 된다 그 말이죠. 제가 전체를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우리 안에 들어와야 된다. 하나님 우리 안에 들어와야 된다. 그것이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그분이 우리를 지배하고 그분이 우리를 다스리고 그분이 우리를 통해 역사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칠십삼 편을 통해서 우리 살펴봅니다. 예, 시편 칠십삼 편은 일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까지 있습니다. 이십팔 절까지 있고요. 이십팔 절까지 있고, 그 다음에 시편 이십팔 편은 일 절로 이십삼 절, 이십팔 절까지 있고, 아, 이것은 제목은 악인의 형통이라는 주제입니다. 이것은 압살, 압살의 시다. 압살은 누구냐? 다윗의 동시대 인물인데 성전에서 찬송하는 악사들의 수석이었다는 게, 악사들의 수석이었다. 그러니까 찬송을 하는 사람이었다. 다윗 시대, 동시대에 있던 인물이죠. 압살은, 압살은 아, 이제 특징은 하나님의 모두, 하나님의 모두, 하나님을 모두 엘로힘으로 표현하면서 하나님 능력과 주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편의 압살이, 압살과 후손, 그 후손들이 기록한 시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뭐 시편 오십 편도 그렇고요. 어, 칠십삼 편에서 팔십삼 편도에 압살의 시가 많다는 압살의 시가 있다는 얘기. 이 대지를 나눠본다면 첫 번째 대지는 하나님, 하나님은 마음이 정결한 자를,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신다. 또 두 번째는 악인의 형통함과 성도의 재앙에 당함을 보고 실족할 뻔했다는 얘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성도가 들어갈 때에, 성소에 들어갈 때 결말을 깨닫게 됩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께 악인을 졸지에 심판하는, 악인은 졸지에 심판하십니다. 다섯 번째는 자기의 능력, 불신과 무지함을 부끄러워하고 뉘우칩니다. 여섯 번째는 하나님과 동행함과 사랑함을 신뢰한다. 사랑하고 신뢰한다. 첫 번째는 어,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의 질투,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내가 악인을 보고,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그의 오만한 자를 보고 질투했다. 잘 되는 거 보고 질투했다 그 말이에요. 의인의 형통함은 악인의 패망하는 것을 일반적으로 원리인데, 아, 정결하게 산 자는 고통을 당하고 악인은 형통함을 보고 실족할 뻔했다는 것이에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랬듯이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랬듯이 시편 기자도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반역한 자를 평안함을 보고 거의 넘어질 뻔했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일 절, 이 절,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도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기자, 이 기자는, 시편 기자는 악인의 형통함에, 형통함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한편 아, 성경은 악인의 형통한 것은 죄라는 얘기. 악인의 형통하는 것이 죄다. 그러니까 악이 형, 악인이 잘못된 형통 잘 되는 것도 그 죄다 그 말이에요. 악인의 형통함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에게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악인이 잘 되는 것을 형통하는 것은 그것은 죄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상실한 마음대로 그들을 내버려 둔 거다. 지금 이 문재인 정부를 보면서 어, 늘 한탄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예수의 보혈, 예수의 피, 예수의 능력으로 쫓아야 됩니다. 그것뿐이 없습니다. 예레미야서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여 내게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 주께서 의뢰하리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였사오나, 아니 악인 악한 자의 길을 형통함, 반역한 자의 다 평안함을 무슨 까닭이니 주께서 그를 심으심으로 그의 뿌리가 박히고 장성함으로 열매가 맺거늘 그들의 입에 입은 주께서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니이다. 즉 이거네. 악인이 잘 되는 거 이상하다고 말이야. 악인은 반드시 심판해야 되는데 그들은, 근데 그들 역시도 우리는 하나님이 심으신 거다. 그러니까 주께서 심었으므로 장성합니다. 그 고백이에요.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 반드시 역사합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일 절 이 절도 맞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참이시다. 이스라엘 중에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은 미끄러질 뻔하였습니다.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실족한 수밖에 없다니 악인의 형통. 그를 통해서 잠언 이십일 장 사 절도 마찬가지예요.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 악인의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우리가 넘어질 필요 없어요. 하나님 하나님만 보면 돼요. 우리가 우리 자신만 보면 돼요. 그들이 잘 되는 거, 그들이 뭐에서 실망할 필요도 없다는 얘기예요. 때로는 그렇게 되면 하나님 없다, 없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모든 걸 쓰는 거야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실망할 때도 있죠. 악인이 잘 되는 거고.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이 지금 모든 것을 움직이십니다. 이 문재인 정부 하나님 보고 계십니다. 근데 왜 하나님이 보는데 왜 이렇게 될까요? 라고 반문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반드시 필연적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할 것입니다. 하나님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끊임없이 기도해야 돼요. 끊임없이 역사해야 돼요. 잠언 이십사 장 일 절에도 말씀 마찬가지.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도 하지도 말라. 그러니까 악인이 잘 되니까 아 이거 악인이 잘 되니까 그 우리가 그쪽 편을 서야 된다. 아 그러지도 말라는 얘기. 그래서 우리가 악인이 잘 되는 거 반드시 심판한다. 악인이 잘 되는 거 심판. 우리가 악한 자와 같이 하지도 말라는 얘기. 우리 모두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이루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들에게는 그들에게 없고 하나님 사람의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이다. 사 절 오 절의 말씀이죠. 그들이 죽을 때 고통이 없고 그의 힘이 강건하며 사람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이 당하는 재앙이 그들에게는 없나이다. 이 절서부터 사 장, 사 절서부터 십이 절까지 이제 여러분에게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악인의 형통함에 대해서 언급한 악인은 뭐냐? 죽을 때까지 고통이 없다는 얘기죠. 죽을 때까지 그들은 고통이 없었다. 그의 힘은 강건했다는 얘기예요. 그의 힘은 오히려 강건했다고 말이에요. 오히려 그들은 뭐냐? 타인과 같이 고난과 재앙이 없었다. 타인과 같이 고난과 재앙이 없었다고 말이에요. 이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 그 말입니다. 세 번째는 뭐라 그러냐면 그들의 교만을 그으러므로 교만한 어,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고 강포가 그들의 옷소매이며 그 말이에요. 악인은 교만한 걸 저희 목걸이로 삼았다고 말이에요. 악인이 교만을 목걸이 삼았다. 그는 저들을 심판하는 게 마땅하지 않습니까? 라는 고백이죠. 즉 아들 악인이 잘 되는 거 어떻게 악인이 잘 됩니까? 교만이 악인이 꼭 교만이 얼마나 목걸이 삼았다니까 얼마나 자랑하고 자기가 잘하는 걸. 근데 지금 이 압살롬이 통해서 본다는 압살롬을 보면 아, 나는 왜 이럴까? 이건 말 맞지 않습니까? 않습니까?
다섯 번째는 악인인, 악인은 강포의 옷을 삼았다. 악인의 강포의 옷을 삼았다. 강포가 옷이며라고 옷을 삼았다. 이것이 뭐 강포를 행하는 것은 자랑을 삼은 거다라는 얘기죠. 여섯 번째는 뭐라 그래요? 그들이 살을 쪄서 눈에 눈이 쏟아나, 쏟아나며 쏟아난다. 이것은 눈이 높아지고 마음이 교만해진 것을 말하는 거죠. 교만해진다는 것을 말한다. 그 말이에요. 그들이 눈이 높아지고 교만한 것. 교만해진. 일곱 번째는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 마음의 소원보다 더 더하다라는 얘기. 자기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은 돈을 번다는 뜻이에요. 더 많은 것을 번다는 뜻. 저 사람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왜 하나님 저를 도울까요? 저를 왜 저렇게 될까요? 저거 왜 교만을 목걸이를 삼고 하는데 저들을 강포로 저가 옷을 삼고 영광을, 영화를 누리고 저가 그들의 눈에 살이 쪄서 살을 찜으로 그들의 눈에서 솟아나며 왜 그렇게 합니까? 이것이 바로 높아지는 저들의 교만을 말하는데 저들을 통해서 왜 합니까? 왜 그들은 소득이 마음에, 마음의 소원보다 더 많아집니까? 왜 이럽니까? 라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 이렇게 할 때도 있죠. 때로는 이럴 때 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들에게 대한 부분을, 근데 이거는 순식간에 이제 망한다 그 말이에요. 순식간에 멸해진다 그 말이에요. 순식간에 하나님 앞에 역사한다 그 말이에요. 그건 잠시 잠깐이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네가 모든 걸 통해 가라 그 말이에요. 네 번째 제목은 악하게 말하면 높은데 높은 데서 교만하게 말한다 그 말이에요. 여덟 번째 악인에 대한 부분입니다. 악한 자는 남을 능욕하며 악하게 압제한다 그 말이에요. 압제한다. 능욕하고 악한 말을 한다 그 말이에요. 말은 언제나 겨, 거만하다. 말은 언제나 거만하다. 그 말이에요. 말은 언제나 저걸 보면 얼마나 거만한지요. 저거의 사람입니까? 라고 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거만하다.
악인은, 악인은 입에, 입을 하늘에 두고 다닌다. 하늘에 두고 다닌다. 이것이 자기가 하늘과 같은 높아진다고 높아졌다는 자랑 의시되는 거죠. 하늘 높은 줄 모르고 한다고 말이에요. 악인은 그 혀를, 혀는 땅, 땅을 두루 다닌다는, 두루 다닌다. 이것은 돌아다니며 거침없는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훼방한다 그 말이에요. 거침없이 훼방하고 거침없이 한다. 우리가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도 어떻게 저들이 복을 받습니까? 어떻게 저들이 하나님을 잘 됩니까? 어떻게 저들이 하는 걸 보니까 이제 시편 기자는 내가 실망이 됩니다. 내가 진짜로 이게 하나님이 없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이 진짜로 있습니까? 그걸 고백하는 거예요. 그걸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볼 우리가 잘 보고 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 우리는 악한 자, 악한 자가 우리를 통해서 역사할 때로는 실망할 때가 있어요. 때로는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망합니다. 결국은 망한다 그 말이에요. 결국은 악한 자는 멸망하고 뺄 수밖에 없다. 악한 자는 잘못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악한 자는 반드시 망한다. 네, 오늘 여기까지만 큐티하겠습니다. 악한 자는 망한다. 그래서 아, 결국은 그들이 멸망하고 그들이 가는 것은 천국은 결국은 심판뿐이 없다라는 거죠. 심판뿐이 없다 그 말이에요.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문재인 정부를 보면서 모르면 참 그런데 이걸 알면 참 잠을 못 자요. 어떨 때 저도 불면증이면 잠을 못 자요. 그 시기를 하면 잠을 못 자요. 나를 생각하고 이 현실을 처한 걸 보면 피곤해서 잠을 못 자요. 거의 제가 한 세 시간뿐이 못, 못 자요. 잠을 못 자요. 세 시간뿐이 잠을 못 자요. 네. 어, 끊임없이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가 기도하고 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주관하겠다.
우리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귀한 하나님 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더 깊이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의 기도로 마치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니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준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아, 우리 은혜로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새벽을 깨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맞습니다. 우리 사랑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로운 날 주심을 감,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의 불로 우리 모두 덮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문개부르님 감사합니다. 악한 자는 멸망한다. 예, 예, 반드시 멸망합니다. 지금은 잘 되는 것 같지 그것이 바로 형벌입니다. 그것이 바로 형벌입니다. 결국은 그건 바로 형벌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온전히 승리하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역사뿐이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 자유롭게 여섯 시 반까지 하다가 여섯 시 반에 또 제가 여섯 시 반 내지 일곱 시쯤 그 사이에 제가 방송을 또 열겠습니다. 아침 뉴스를 열겠습니다. 어제는 피곤해서 제가 시사를 못했습니다. 조금 요즘 제가 한번 이렇게 꼬박 새면 이게 며칠 가더라고요. 이, 삼 일은 가더라고요. 그래서 피곤이 누적이 돼갖고 아, 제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제가 기도도 여러분에게 아, 영적 각성과 각성과 회개를 촉구하는 기도의 제목을 그렇게 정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아, 시국을, 시국이 참 위급합니다. 시국이 위급해요. 근데 성도들 몰라요. 국민들이 모른다 그 말입니다. 대놓고 저 문재인이 대놓고 저, 저 도라산역 어, 김정은 내려오라고 대놓고 하잖아요. 대놓고 사 차선 도로를 뚫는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누구 우리나라가 필요한 거예요? 북한이 필요한 거예요? 뭔데 필요해? 지금 사람도 안 다니는데. 그럼 북한 내려오라고 저렇게 하는 거죠. 문재인죠. 어, 저건 어, 아니죠. 여러분 하나 조금 엔에이치 공사에서 어, 이게 투기 때문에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다 거기는 농지를 산 겁니다. 농지. 농지를 누가 샀습니까? 먼저. 문재인이가 양산에다 육백 평 농지 산 거 아니야. 십일 년 농사 졌다고 거짓말해갖고 사기치면서 한 거잖아요. 그럼 누구를 처벌할 겁니까? 엔에이치 직원들 누굴 처벌합니까? 문재인부터 처벌해야죠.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거짓말해갖고 대통령이 사기치는 정부니, 대통령이 거짓말하면서 하는 정부인데, 여러분 정신 차려야 됩니다. 국민이 깨어나야 됩니다. 국민이 깨어나야 됩니다. 편법, 그 많은 대통령보다 편법하는데 대통령보다 교도소 들어갈 일이지. 예. 그러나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처럼 악인이 잘 되는 거 반드시 망하는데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의 피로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